Hello everyone! 매일 10분 영어 그웬의 10minute 영어회화의 그웬입니다. 자, 오늘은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표현인데요. 자, 제보를 하다 혹은 귀뜸해주다 그리고 정보를 흘리다 라는 영어 표현 공부해 보겠습니다. 뭔가 제보를 한다 하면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영어 표현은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오늘의 대화문을 통해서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Oh, that's good.
자, 오늘의 표현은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그리고 정보를 흘리다 라는 영어 표현입니다. 아주 간단한데요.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의 대화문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탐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Did the cops, 자, cops라는 건 police, 경찰의 또 다른 표현인데요. 경찰들이 뭐뭐 했냐라고 물어보는 질문이네요. 자, 빈칸을 채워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자, catch하다라는 건 잡는 거잖아요. 그리고 robbers 하면은 도둑이에요. 그래서 도둑들을 우리 경찰들이 잡았냐 라고 물으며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라는 질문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Yeah, 맞아. I think someone, 누군가가 무언가를 했다 라는 내용이 이 빈칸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Yeah, I think someone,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마지막에 tip them off. 이 부분이 맞아. 누군가가 그들에게 제보를 한 것 같아 라는 바로 오늘의 표현이에요. 자, 오늘의 표현은 tip off, tip off 라고 해서 제보하다 혹은 귀뜸해주다 혹은 정보를 흘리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왜 우리말에도 이런 게 있잖아요. 잘 모를 때 누군가에게 팁을 좀 주세요 라고 말을 하잖아요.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좀 주세요 라는 의미에서 팁을 좀 주세요 라고 물어보는데요. 여기는 제보, 뭔가 잘못된 어떤 나쁜 행동이죠. robber, 그리고 도둑질이니까 나쁜 행동에 대해서 누군가가 제보를 했다라는 표현으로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Tip them off. 이렇게 사용이 됐네요.
자, 그랬더니 제가 또 이렇게 말을 했더니 탐이 "Oh, that's good. 잘 됐다. 왜냐면 나쁜 도둑놈들을 잡았으니까 Oh, that's good. 잘 됐구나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 tip off, tip off 라고 해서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그리고 정보를 흘리다 라는 의미의 표현인데요. 이 두 개 단어가 같이 붙여서 발음이 되면서 또 다르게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원형 그대로라면 tip off 이 두 가지가 연음이 되어서 tip off, tip off 라는 소리가 나고 또 ed 형태의 과거 시제가 이제 얘기가 된다면 tipped off, tipped off 이런 식으로 off 연음 소리가 처리가 된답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은요. 원형 그대로일 때는 tip off 붙여서 tip off, tip off 라고 읽어주시고요. 또 ed 형태로 발음을 연결해 본다면 tipped off, tipped off 하며 do 부분을 연결 처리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적용을 해서 오늘의 대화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탐의 부분이었죠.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Robbers, 로버 하지 말고 robbers, 입을 라 하고 크게 벌려볼게요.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한 번 더요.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자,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자, 오늘의 표현인 tip off 사이에 그들이라는 대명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연음 처리는 되진 않지만 tip off 이 두 개 단어 중에서도 off 부분을 강하게 읽어주세요. Tip off 이 부분을. 자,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한 번 더요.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자, 그랬더니 짧지만 탐의 대화 부분이 남아있는데요. Oh, that's good. 좋으니까 좋다라는 단어에 good 하고 강조 두 번 해보겠습니다. Oh, that's good. 한 번 더요. Oh, that's good. 자, 오늘의 표현이죠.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혹은 정보를 흘리다 라는 tip off, tip off. 자, 우리가 어떻게 추가를 활용해 볼 수 있는지 추가의 표현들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오늘의 표현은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그리고 정보를 흘리다 라는 tip off, tip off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 세 문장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은요. 그 경찰은 그 범죄에 대한 정보를 받았어. 자, 이 문장에서 본다면 정보를 받았어, 정보를 받았어. 이 부분이 우리의 오늘의 표현 tip off가 들어가는 부분이겠죠? 자, 영어로 말해볼게요. The police was tipped off about the crime. 자, 여기서도 tipped 이 부분이 ed가 붙어서 tipped off, tipped off 이렇게 활용이 되었으니까 자, off라는 연음 부분 주의하며 한 번 더 읽어볼게요. The police was tipped off about the crime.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 그녀는 코치에게 사기꾼들에 대한 정보를 흘렸어. 사기꾼들에 대한 정보를 흘렸대요. 이것이 오늘의 표현 tip off 혹은 tip off 부분일 텐데요. 자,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She tipped off the coach about cheaters. Okay, cheaters. 여기서는 사기꾼이라기보다는 약간 다른 편법을 쓴 수업에서의 학생들을 cheaters라고 말할 수도 있겠는데요. She tipped off the coach about cheaters. 이러시면 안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은요. 그는 그 감독관에게 정보를 흘렸어. 정보를 흘리다. 역시 오늘의 표현 tip off 혹은 tip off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바로 he tipped off the supervisor. 역시 tip off가 아니라 ed가 붙어 있을 때는 tipped off, tipped off 하고 연음 처리되는 거 주의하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표현이었죠. 바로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혹은 정보를 흘리다, tip off. 대화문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Did the cops catch the robbers?
Yeah, I think someone tipped them off.
Oh, that's good.
오늘의 표현이었죠. 바로 제보하다, 귀뜸해주다 혹은 정보를 흘리다 라는 tip off. Tip off 잘 정리해 두시고요. 영어 공부하시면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은 저희 EBSe 홈페이지에 질문 올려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 bye.